범죄자가 대통령 될 때부터 알아봤습니다. 이거 외교가 완전 개판 오 분 전입니다.
한미 정상회담이 지금 코앞이에요. 다음 주에 바로 열리게 되는데 뭔가 이상합니다. 아, 조현 외교부 장관이 원래 일본에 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한미 정상회담 전에 이재명 대통령이 한일 정상회담을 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외교부 장관이 한일 정상회담을 위한 일본행은 건너뛰고 미국으로 갑자기 날아간 거예요.
예. 원래는 정상회담에 항상 같이 하죠. 외교부 장관이 큰일 없으면.
같이 있어야죠. 큰일 없으면이 아니라요.
예.
그거는 외교의 에이비씨예요.
그렇죠.
예, 양국의 외교부 장관이 배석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실무자니까.
예.
이게 갑자기 가게 된 거라는 정황이 나오잖아요, 벌써.
아, 그 외교부 장관이면 사실 미국으로 바로 직항 타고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왜냐면은 그런데 얼마나 급하게 가냐면 출국할 때 직항편을 이용도 못했다. 이게 확인이 됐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아, 뭔가 심상치 않은 것들이 있구나라는 합리적 추정이 가능한 것이죠.